스가레아 11장. 네바노나네 문을 열고 불이 네백향목을 사르게 하라. 너 잔나무여 곡할 지어다. 백향목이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졌음이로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곡할 지어다. 무성한 숲이 엎드러졌도다. 목자들의 곡한 소리가 나미여 그들의 영화로운 것이 쓰러졌음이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가 나미여 이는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음이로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 떼를 먹이라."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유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들이라. 내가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합이라 하고 양떼를 먹이세한달 동안에 내가 그세 목자를 제거하였으니 이는 내 마음에 그들을 싫어하였고 그들의 마음에도 나를 미워하였습니다. 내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먹이지 아니하리라. 죽는 자는 죽는 대로, 망하는 자는 망하는 대로, 나머지는 서로 살을 먹는 대로 둘이라 하고 이의 은총이라 하는 막대기를 취하여 꺾었으니 이는 모든 백성들과 세운 언약을 폐하려 하였습니다. 당일에 곧 폐함에 내 말을 지키던 가련한 양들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었던 줄 알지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풍삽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은 30개를 달아서 내 품삭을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그 삭슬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그은 음 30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내가 또 연합이라 하는 둘째 막대기를 꺾었으니 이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의리를 끊으려 함이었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또 어리석은 목자의 기구들을 빼앗을지니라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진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그 굽을 찢으리라 화 있을 진저 양떼를 버린 목된 목자여 칼이 그의 팔과 오른쪽 눈에 내리리니 그의 팔이 아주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버릴 것이라 하시니라.